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AWS 동아시아 스타트업 ecosystem 총괄을 맡고 있는 이기혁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 코엑스가 아니고 역삼, 양재역까지 정말 많은 분들 오실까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마존에 join하기 전에는 스타트업 창업가였으며 벤처 투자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세션은 어떻게 보면 더 시장 관점에서 조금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AWS의 스타트업 조직이 다른 기업들과 차별점이 있다면은 이전에 창업가나 투자가거나 아니면 CTO거나 CEO였던 전문가들로 구성된 그룹입니다. 그리고 글로벌하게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시쿼이아 캐피털이나 A16Z를 비롯해서 유수의 벤처 캐피털과 협업을 하고 있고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잘 아시는 뭐 알토스 벤처스나 뭐 에이티넘, 스톤브릿지 아니면 카카오 벤처스, 그다음 한국투자 파트너스, KB 인베스트먼트를 비롯해서 약 200여 개 되는 벤처 캐피털과 투자자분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시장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들이 사실 많지는 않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벤처 펀딩에 대해서 본다면은 실제 여러분들이 체감해서 느끼시겠지만 작년 이게 최근 이제 CB 인사이트 데이터를 가지고 왔는데요. 2023년 기준으로 봤었을 때 그 차트가 올라갔다 쭉 내려가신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이게 쉽게 보신다면은 현재 2023년을 통틀어서 보았을 때는 글로벌하게 팬데믹 시절 이전에 2020년이나 2019년 정도로 돌아갔다. 실제로 아직까지도 벤처 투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많이 올라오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유니콘으로 또 지켜본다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식시장을 가늠하는 그런 유가증권 시장과 다르게 스타트업 시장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는 제가 보기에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한 국가에 얼마만큼의 벤처 자금이 있고 두 번째는 유니콘 개수가 얼마인지, 물론 그 외에 다른 뭐 인당 GDP는 얼마인지와 그다음 스타트업 개수는 얼마인지들이 있겠긴 하겠지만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크게 한 이 정도 두 가지를 보고 있고요. 그렇게 봤었을 때 2023년에 있었던 유니콘의 개수가 실제로 다 합했을 때가 팬데믹이 한창이었을 때인 2022년이나 2021년에 한 분기 숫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본다면은 실제 체감상으로 봤었을 때는 전 세계 유니콘 개수가 줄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들은 어디 갔냐? 실제로 살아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기업 가치가 줄었을 뿐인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3년 4분기부터 2023년 1분기, 그러니까 올해까지 좀 특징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2023년 4분기에 좀 top deal들을 좀 뽑아왔었는데요. 글로벌하게. 첫 번째는 줄랩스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는데 좀 주목할 만한 사실은 대부분 생성형 AI 기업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좀 전에 김도현 총괄님께서 말씀드렸던 Anthropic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마존 같은 경우가 작년 3분기에 Anthropic에 40억 달러, 한화로 약 5조 원 규모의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Anthropic과 굉장히 강한 파트너십을 맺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최근 Claude 3를 발표한 이후에 혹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챗 GPT-4를 능가하는 가장 연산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 LLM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이런 Claude 3를 기반으로 해서 대한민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있는 그 생성 AI 스타트업을 비롯한 다양한 기업들이 활용을 시작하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한국과 일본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미국에 있는 벤처 캐피털들과 함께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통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잘 알겠지만 저희 3월 정도 되면은 우리들이 겪는 것들이 주총이 앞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한 1, 2, 3월 정도 되면은 VC 같은 경우는 어디에 투자를 할까 좀 많이 섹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공통적으로 들었던 피드백들이 크게 한 대여섯 가지 영역으로 나오게 됩니다. 왼쪽을 보시게 되면 최근에 그러니까 1 billion 달러, 그러니까 유니콘 기업들의 리스트를 좀 뽑아봤거든요. 대부분 좀 유럽 기업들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생성형 AI 기업이고요. 그리고 제가 만났던 그리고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협업하고 있는 벤처 캐피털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누가 뭐라고 해도 생성형 AI일 것 같다. 물론 우리가 다 large language model을 만들 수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자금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내가 industry에 대한 날리지가 있고 fine tuning만 할 수 있다고 그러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요. 또 어플리케이션 단에서도 충분히 고객을 혁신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SaaS 영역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deep tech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었을 때 기술의 발전은 두 가지 축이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소프트웨어 발전, 두 번째는 하드웨어 발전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LLM과 OpenAI를 비롯해서 이제 생성형 AI 발전을 하면서 소프트웨어들의 발전이 있었는데 그거에 뒷받침되었던 것들은 하드웨어가 그만큼 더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엔비디아를 비롯한 다양한 GPU, CPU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고요. 그런데 지금 더 모델이 확장되다 보니까 하드웨어가 어떻게 더 발전할까에 대한 고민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하드웨어의 극단으로 가게 된다면 이런 반도체는, 그럼 반도체는 무엇으로 만들게 되지? 원료는 무엇일까? 어떻게 더 성능을 높일까? 그리고 또 어떤 전력을 수급을 할까라는 문제로 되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들이 deep tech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automotive라고 해서요. 또 뭐 우리가 휴대폰을 쓰고 있긴 하지만 다음번에는 이제 자동차가 다음번에 플랫폼이 되지 않을 것 같냐라는 부분도 있고 모든 사람들이 connectivity를 강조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통신사의 통신망을 쓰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인공위성망이 가능한 시대가 오지 않을까? 물론 뭐 화성 탐사도 있긴 하겠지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기존에 풀지 못했던 다양한 지놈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AI 발전에 의해서 최대한 가깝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HCLS에 대한 부분도 관심이 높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께서도 언급하셨듯이 next item으로 뭐라고 얘기, 어떤 것을 보고 있냐라고 했었을 때 그분 역시도 HCLS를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담당하는 이 스타트업 영역이 이 한 bucket에 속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글로벌 investor에게서도 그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준비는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 AWS는 어떤 프로그램들을 제공할 수 있을까? 크게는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생성형 AI에서부터 그 deep tech 영역까지 각 vertical 영역별로 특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프로그램의 제공만 있는 것이 아니고 accelerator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사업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은 이 사업 모델을 구체화시켜서 product를 만들고 난 다음에는 다른 시장으로 진출했었을 때 조금 더 soft landing을 할 수 있게끔 현지 투자자와 현지 네트워크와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게 비단 우리가 그 알고 있는 실리콘밸리 미국뿐만 아니고 아시아 태평양 및 일본, 그리고 올해는 유럽까지 추가를 해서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스타트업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업을 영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그 3월 달에 대한민국에서 한 8개 스타트업, 아시아 퍼시픽에서는 한 50여 개 스타트업들이 실리콘밸리를 방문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지에 스트라이프를 비롯해서 그 저희가 만들고 있는 그 custom silicon 안나푸르나 lab에 있는 전문가분들과 함께 실제 생성형 AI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진출했었을 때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데 무엇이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상당한 토론이 있었고요. 거기서 제가 받았던 가장 감명 깊은 피드백은 아시아 태평양에 50개 정도 되는 내로라할 스타트업들이 모이게 되니까 창업자분들이 알아서 그분들끼리 협업을 이뤄내고 또 그분들끼리 또 도움을 받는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아, 거기서 제가 생각해냈던 거는 우리의 대한민국 창업자분들이 그 전 세계에 나가서 다른 나라의 창업가분들과 교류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또 우리가 그 생각하지 못했던 시너지들이 나올까? 라는 것들을 좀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deep tech 영역에서 그 저희가 어떻게 고민할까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저희가 현재로 계획하고 있는 거는 전 세계에서 봤었을 때 deep tech의 가장 강한 국가는 제가 보기에는 한 세 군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스라엘과 한국과 일본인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은 글로벌 시장에서 봤을 때는 반도체나 메모리가 굉장히 강하고요. 일본 같은 경우도 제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따라서 글로벌 landscape에서 봤었을 때는 이 대한민국이나 일본이나 아시아 태평양 영역에서 deep tech과 관련된 이니셔티브를 들고 가는 건 맞다고 봅니다. 실제로 글로벌 investor들도 이런 그 한국에선 소부장이라고 하는 이런 그 전통적인 시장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의 광고 말씀이긴 한데요. 저희가 한 올해로 한 세 번째 정도 맞이하고 있는데 중소벤처기업부와 함께 정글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여러 가지 섹터에 대한 스타트업들을 돕고 있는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SaaS 기반의 스타트업들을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HCLS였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미국이나 아시아 태평양의 진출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마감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3월 25일까지로 알고 있어서 한 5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SaaS나 아니면 generative AI나 해당 영역에 속해 계신 분이 있다고 친다면은 아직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많은 분들 지원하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실리콘밸리에서의 meetup이라든가 아니면은 글로벌 벤처 창업가나 대톡 투자자들의 만남도 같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단순히 벤처 캐피탈뿐만 아니고 글로벌 CVC, corporate venture capital과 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한국을 비롯해서 한국, 일본, 미국, 유럽에 있는 한 70여 개사의 상무님급 이상, 그러니까 executive level 이상 분들이 대한민국에 오셔가지고 아시아 태평양에 있는 유수의 기업들을 demo day를 하고 실제로 투자까지 이뤄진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확대해서 실제로 단순히 오픈 이노베이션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실제 스타트업들이 전략적 파트너를 얻어서 실제로 더 성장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반기별, 분기별로 제공해드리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VC Spotlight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내가 벤처 캐피털에서 투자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가장 큰 고민하는 게 우리가 사람은 어떻게 채용하고 스탁 옵션은 어떻게 줘야 되고 나가는 사람은 어떻게 붙잡고 좋은 사람은 어떻게 뽑아야 되나, 그리고 내 멘탈 관리는 누가 해줘야 되지? 라는 고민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는 한 30여 개사의 VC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한 90개 정도의 스타트업이 이런 혜택을 받으셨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병행되고 있는데 올해는 조금 더 확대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실리콘밸리에는 연사가 직접 오시기 때문에 내가 인사나 조직이나 아니면 임원 관리나 아니면 어떤 임원 채용을 했었을 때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거 빠르게 가느라고 놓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혹시 궁금한 분이 계신다면은 궁금한 사항은 저희 account manager나 이제 저희 팀들을 통해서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행사장 오늘 중간에는 계속 있을 테니까요. 중간중간에 질문 주시면은 조금 더 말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는 발표를 마치고요. 그 다음으로는 실질적으로 AWS가 그럼 우리 CTO나 아니면 기술 전문가 그룹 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국 solution architect 총괄을 맡고 계신 김태현 총괄님께서 발표를 맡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